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일장 부동산에서 저렴한 근린상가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본 건물의 위치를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일주동로에서 본 건물까지 130m, 본 건물에서 해안도로 바닷가까지는 120m고요. 본 건물에서 가마초등학교까지 230m 거리가 되겠습니다. 먼저 오일장 부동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하신 분들께서는 알고리즘에 의해 더 좋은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내부를 구경해 보실 텐데요. 제1종 근린생활시설로 건축하였으며 현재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거실, 방, 주방, 욕실의 구조로 되었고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근린생활이 되겠습니다. 대체로 손댈 데 없이 깔끔한 편이고 사무실 겸 생활도 할 수 있는 여건이어서 필요하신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. 본 건물은 2017년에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하였으며 독립공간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. 본 건물은 대지 63평, 건물 24평, 넓고 깔끔한 주방과 편리한 욕실이 있고요. 프라이빗한 안방 구조와 편리한 인테리어로 구성되었습니다. 조금 이동해 보시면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서 천정에 갓을 돌려 이런저런 생활용품을 저장할 수 있는 큰 공간을 설치하여 평소에 편리하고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생각보다 짐이 많이 들어가서 편리하다고 합니다. 깔끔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인데요. 두 분 생활하는데 전혀 좁지 않다고 합니다. 본 건물은 2025년 7월에 올 리모델링 하였으며 거실, 방, 주방 전체를 두꺼운 전기 판넬로 난방시설을 하였고 거실과 방에는 2025년에 에어컨을 새로 설치하였습니다. 사무실 겸 거실이 매우 넓은 편이며 건물 서랍 옥상도 넓고 깔끔한 편입니다. 본 건물에는 오마카세, 보수박원, 협동조합 등 사업자를 낼 수가 있으며 매입하여 보증금 500만원에 연세 750만원 임대할 수도 있습니다. 본 건물 매매가격은 1억 9천만 원이 되겠으며 가마초등학교 5분 거리 등 표선초등학교, 한마음초등학교, 표선중학교, 표선고등학교가 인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학군도 매우 편리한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.
특별히 본 건물이 있는 위치에서 환경영향평가를 하고 있는 제2공항 예정지까지 10분 거리밖에 되지 않아서 향후 발전성이 매우 높은 곳이라 할 수 있으며 2, 3분만 걸어가면 바다에 도달하기 때문에 바다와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더없이 좋은 장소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본 건물은 타운하우스 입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일종 근생에 맞는 업종을 할 수가 있고요. 사무실 또는 분식점, 화실로 사용하시는 등 부담 없는 가격대로 충분히 사용하시다가 쉽게 매매할 수 있는 환금성이 높은 사이즈의 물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